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. 미국 주식을 정석 투자가 아닌 도박으로 즐기고 있는 단타왕 김깡통입니다. 4848. 예. 자, 어떻게 잠들은 잘 주무셨나요? 아유, 밤새 그 수익률이 다 까져가지고 기분이 좀 안 좋았습니다. 그러나 우리는 언제나 4848 민족 아닙니까? 예? 4848 하는데 뭐 어제 팔았는데 뭐 오늘 좀 샀죠. 그래서 예, 많이는 안 사고 제가 원하는 기준대로 일단 샀고요. 위로 올라가면은 금액을 조금 더 키울 생각인데 지금은 크게 많이 거래하고 싶은 생각이 없습니다. 그래서 일단 5% 어제 팔았던 금액보다 5% 정도 떨어졌기 때문에 일단 저는 5개 매수만 했습니다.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께서 44불에 뭐 어쩌래가지고 갈 것 같다 했는데 하여튼 뭐 있는 금액을 sox를 올매도했다가 39불에 다시 샀다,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지금 마이너스 약 10%다. 그러나 그 평가금을 보지 마세요. 제가 이제 여기서 좀 가르쳐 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예전 영상에도 여러분들한테 그 얘기를 했었어요. 평가금을 보면 안 돼. 평가금 보지 마시고 그냥 제가 하는 대로 따라하세요. 평가금이 마이너스 나더라도 어차피 여러분 계좌는 플러스가 나는 방법이야. 제가 하는 대로. 오늘 제가 5개를 매수했잖아요. 그 5개 매수하고 내가 매수 매도하는 거 무조건 참조하세요. 그리고 그대로만 따라하면 돼요. 제가 사고 파는 거 많이 투자할 필요도 없고 사고 파는 것만 따라하면 무조건 돈 법니다. 그 평가금이 까지고 손익분이 마이너스 나더라도 내가 살 때 사고 팔 때 파셔야 돼. 그걸 그냥 그대로 따라하면 돼요. 그 평가금 생각하지 마세요. 무조건 이득 나게 하는 거니까. 왜냐면은 제가 물렸을 때 이거 쓰는 방법이에요. 물렸을 때도 그렇게 하잖아요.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손익 마이너스 치더라도 우리가 뭐 세금 같은 경우에서 그거 보장받을 수 있고, 우리가 만약에 손익을 많이 250만원 이상 남겼으면은 어차피 손절해도 세금으로 좀 까이고, 그리고 올라가면은 나중에 다 플러스 납니다. 그 평가금을 내가 마이너스 평가금을 엄청 줄이게 돼 있어. 그렇게 하면은. 오늘 여러분들을 혹시라도 생각을 평가금에 연연하지 말아야 됩니다. 그것 때문에 지금 매매 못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야. 아, 저는 타이밍을 잘못 잡아가지고 지금 이 평단이 너무 높아가지고 마이너스입니다. 괜찮아요. 그 마이너스 나는 거 신경 쓰지 마세요. 그 마이너스는 그냥 수치상 마이너스일 뿐이야. 근데 결국은 제가 오늘 5개 산 거 있죠? 그거 파는 금액에 5개 샀다가 내가 파는 금액에 팔면 그냥 무조건 플러스라고 보시면 돼요. 나는 10% 플러스 보고 파는 거니까.
10%를 플러스 보고 파는 거라고. 절대로 그 마이너스 난 거를 생각하지 마세요. 오늘 여러분들한테 제가 해주고 싶은 얘기입니다. 이거는 이 뭐야, 잘 생각 안 해보신 분들은 이걸 몰라. 봐. 내가 평가금이 뭐 지금 마이너스 평단이 지금 같은 경우에 내가 뭐 40불의 평단이야. 근데 40불인데 오늘 다섯 주를 아까 전에 내가 샀는 가격에 따라 샀어. 그리고 결국은 현금을 들고 있어. 현금은 내가 그러면 다섯 주 했는데 거기에 10% 불은 가격에 파는 거라서 평가금 마이너스라서 실제로 나한테 들어오는 현금은 그 10% 불은 가격이야. 내가 샀던 거보다. 그렇게 생각하시면 된다고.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 평가금이 또 낮아지겠죠. 예, 샀다 팔았다 밑에서 하게 되면은 평단 자체가 낮아진다고. 위에서 하게 되면 평단 자체가 올라가겠죠. 너무 그 평단에 신경 쓰지 마세요. 제 거 그냥 평단이 높은 사람 또 제 거 따라하면은 어차피 현금이 벌리는 겁니다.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이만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. 비 오는데 운전 조심하시고 수고들 하세요.